이번 여정은 조지아를 떠올리면 가장 먼저 스치는 카즈베기의 게르게티 츠민다 사메바 교회와 구다우리 전망대를 돌아보고 돌아오는 길에 마주한 아나누리 요새 이야기입니다. 트빌리시에서 대중교통으로 이곳을 모두 다녀오려면 최소 일 박 이 일은 필요합니다. 현지에서 one day 여행사 패키지를 선택할 수도 있지만, 저는 스스로 길을 만들고 싶어서 렌트카를 이용했습니다. 지도에서는 뭐 세 시간 남짓이라고 표시가 되지만, 실제로 막상 가보면 네 시간은 족히 달려야만 닿을 수 있는 길입니다. 그러나 길 위의 시간은 고단함이 아니라 자유와 설렘으로 채워지는 여정입니다. 트빌리시 도심을 벗어나자마자 공기가 한층 청량해지고요. 하늘은 코발트빛으로 눈부시게 펼쳐졌습니다. 푸른 산자락이 손짓하듯 다가왔고요. 잠시 차를 세워서 풍경 속으로 빠져들었습니다. 그러나 이거는요, 앞으로 맞이할 장관의 서막에 불과했습니다. 사드제레산 기슭을 따라 오르는 길의 협곡 왼편에 솟은 셰르코타산은요, 아직도 흰 눈을 이고 있습니다. 아찔한 곡선을 오르는 산길 끝에 갑자기 탁 트인 평원과 설산이 병풍처럼 나타납니다. 구다우리 전망대입니다. 소련 시대의 체제를 선전하기 위해 세운 기념비지만 지금은 여행자에게 코카서스의 장엄함을 바라보는 창으로 바뀌었습니다. 오월의 도시는요, 꽃으로 물들어 있지만 이곳은 삭풍이 몰아치는 겨울입니다. 하얀 설경과 매서운 바람 속에서 나는 오히려 더 깊은 생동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전망대를 지나서 즈바리 패스를 넘어갑니다. 해발 이천삼백칠십구 미터 고원으로 길 옆에는 여전히 녹은 눈이 소복히 쌓여 있습니다. 눈과 하늘 그리고 고요한 침묵이 어우러지는 특별한 순간입니다.
왜 가려고? 추워서 못 견디겠어?
스테판츠민다 마을에 도착하면 게르게티 교회로 향하려는 여행자를 호객하는 사륜구동차들이 북적대지만은 저는 에스유브이를 몰고 올라가기로 했습니다.
또 이따가 급하게 가. 와우.
도심과 교회의 고도차는 약 사백삼십 미터로 한 두 시간이면 걸어서 오를 수 있고요.
네, 고맙습니다. 행복하세요.
사륜구동을 이용하면 단숨에 닿을 수 있습니다. 산길을 오르자 마침내 눈앞에 펼쳐진 멋진 풍경이 보입니다. 해발 오천사십칠 미터 카즈베기 산이 눈앞에 나타났습니다. 하늘 가까이 우뚝 선 설산과 그 발치에 초연히 서 있는 작은 교회 하나가 보입니다. 인간의 손으로 세운 교회가 자연의 압도적인 장엄함과 나란히 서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가슴 깊은 경외감이 밀려옵니다. 이 장면 앞에서 함께한 이들 중 몇몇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교회 안으로 입장하는 것은 뭐 중요하지 않아요.
어, 이제 아줌마들 이상하다.
조금 떨어져 서서 푸른 장막을 드리운 하늘과 바람, 그리고 설산 사이에 촛불처럼 서 있는 그 교회의 기가 막힌 조화를 바라볼 뿐입니다.
응.
그 자체가 이미 신성한 기도입니다. 입장료도 주차비도 없고요.
좀, 좀 신이 났어, 신이 났어요.
오직 경외와 감동만이 존재합니다. 트빌리시로 돌아오는 길은요, 순탄치 않았습니다. 러시아에서 내려온 대형 트럭들이 길을 막았고요. 두 시간 가까이 기다려야 했습니다. 그러나 기다림조차 여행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만난 곳은요, 아나누리 요새입니다. 진발리 호숫가를 내려다보고 세워진 성채로요, 십삼 세기 아라그비 영주의 본거지였는데 주민들이 적의 침입을 피해 모여서 예배드리던 피난처이기도 했습니다.
어저께 봤던 아르메니아하고 종교가 조금 달라요.
성채 중심에 교회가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조지아 정교라고, 정교, 바를 정자 정교라고 하는데, 어, 그 사람들은 영어로, 영어로 얘기하면 Orthodox, 정통파, 할때 정자예요.
조지아의 성채 안에는 교회가 모두 있습니다. 그 이유는요, 신앙이야말로 공동체를 지키는 최후의 방패였기 때문입니다. 이전의 장엄한 풍경들에 비하면 뭐 소박합니다. 아나누리의 돌벽 안에 세월을 견디며 여유온 사람들의 희망과 기도가 담겨 있을 뿐입니다.
정교인데 누구로부터, 예, 누구로부터 자기들은 정통파라고 주장하느냐면 카톨릭과 비교했을 때 우리가 정통이야.
렌트카를 이용했기에 아침에 출발해서 구다우리의 설산, 카즈베기의 장엄함, 그리고 아나누리의 고요함을 가슴에 담은 뒤 숙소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교, 그리스 정교, 예, 어, 러시아 정교, 이게, 음, 이게 조지아 정교, 다 어떻게 보면 하나의 뿌리를 가지고, 그 뿌리의 출발점이 어디냐면 이스탄불이에요.
다음 편에는요, 조지아의 뿌리인 무츠헤타, 그리고 가장 극적인 풍경을 간직한 메스티아로 향합니다.
이스탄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부탁합니다.
이 사람들은